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이사야서 2장 이하 5장까지의 이야기를 오늘 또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늘 2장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옵니다. 하지만 <coughs> 우리가 그 예언서의 특징은 뭐냐면 진노가 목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관계에서 끝장을 얘기하지만 그 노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긍휼이 남아있다. 하나님의 남은 자가 있다. 쭉정이도 있지만 알곡도 있음을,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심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예언서를 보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출애굽기 19장 5, 6절 구약의 축에 대한 말씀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는가? 왜 그들에게 그런 사명을 주었는가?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이 뭡니까? 선택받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선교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기도하고 어쩔 때는 중지하고 더 나아가서 선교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거룩한 백성, 본이 되는 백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세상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이야기하지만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들이 사명을 다 하지도 않았지만 그나마 선지자들의 사명을 그들에게 전했지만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고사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되는 나라가 오히려 이스라엘이 타락하고 이스라엘 때쯤 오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참 악의 악을 거듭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렇게 돌이킬 수 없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심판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심판의 원인이 뭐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그리고 자신을 의지했을 때, 그 인생을 의지했을 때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옵니다. 오늘 2장 22절에도 보면 그런 얘기를 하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인간의 인생은 한계가 있는데 그런데 너희는 어떻게 너희 자신을 혹은 사람을 그 인생을 의지하느냐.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뭡니까? 사람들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기도하지만 죄송한데 그 기도의 목적도 방향도 잘못됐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뭡니까? 우리의 모습을 드러냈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찾는, 나를 의지했던 모습들을 그 모습이 잘못되었음을 알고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게 기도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 자신의 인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라는데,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 사고방식은 뭡니까? 애굽을 의지하고 구스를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하고, 그러나 문제는 그 의지하던 나라들이 망하게 되고 결국 그들이 깨닫는 건 뭡니까? 의지하는 나라들은 갈대뿐이요, 갈대지팡이고 진짜 의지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를 66장까지 쭉 살펴볼 텐데, 여기 보면 큰 예언과 또 작은 예언들이 한 5가지로 흐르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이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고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멸망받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언서의 특징, 그러면 징계와 심판만 있냐? 그렇지 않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버리지는 않겠다라는 두 번째 예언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결국은 누가 와야 해결되느냐? 메시아에 대한. 그래서 이사야 9장에도 나오고 이사야 53장에도 계속 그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 메시아가 와서 이루어져야 되는 일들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다른 이방 나라들에 대한, 주변 나라들에 대한 예언들을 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뭡니까? 결국 바벨론 포로에서 그들이 그래도 어떻게 할 거냐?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크고 작은 예언들, 이 5가지 핵심. 솔직히 이것만 하면요, 66장의 이사야는 거의 다 봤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3장, 4장, 5장 계속 보겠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의 타락 혹은 그들에 대한 심판에 대한 예언, 하지만 결국 메시아가 와야 된다는 거, 하지만 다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도 그냥 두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한. 그럼 결론을 보면 심판이 목적은 아닌 거예요. 확실하게 하나님은 남은 자가 있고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3장 1절에 보면 그래도 사람들이 의지하는 걸 보십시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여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들이 의지하는 게 뭔가 보십시오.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뒤에는 또 2절에는 사람들, 그들은 어떤 어떤 군사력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만 잘 보십시오. 제일 먼저 먹고 마시는 문제가 있겠죠. 아무리 세상이 IT, Information Technology라 그런 얘기하는 정보, 어떻게 보면 정보통신, 그리고 BT, 생명공학 이런 것들이 발전하지만요. 결국 뭐가 없으면 사람은 죽습니까? 물과 양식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물과 양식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 없애버리는 거죠. 여러분, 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걷어가실까요? 엘리야 때 3년 6개월의 가뭄, 엘리사 때 7년의 가뭄, 아모스 때 입에 씹을 것이 없는 가뭄. 여러분, 룻기서에 보면 그들에게 오는 가뭄 왜 왔을까요? 그냥 가뭄이 왔으면 굳이 이런 얘기 안 하겠죠. 이게 레위기 26장 14, 15절에 보면 정확히 얘기합니다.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그것을 나누어 먹어도 어떻다는 거예요? 배부르지 않게 되는 일들이 벌어질 거다. 그러니까 열 여인이 화덕에서 빵 하나 구워 먹고 나눠 먹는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곳에 뭐가 임하는 거예요? 이제는 가뭄이 임하고 고난이 임하고 징계가 임하는데, 그러면 양식을 그냥 끄겠습니까? 그게 전제는 거죠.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성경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하죠. 가뭄이 오면 그냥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땅에 가뭄이 있었다. 분명히 그때는 징계가 있고 하나님의 의미가 있었던 거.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엘리야 때 3년 6개월, 엘리사 때 7년 이런 것들. 근데 문제는 3년 6개월 가뭄이 오면 아합이나 우리가 잘 보면 알겠지만 아합이나 이세벨이 뭐 해야 됩니까? 그 나라가 회개하는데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이 옵니까? 또 7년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아합과 이세벨 때는 그 정도지만 차후에 이제 예레미야서나 우리가 열왕기 18, 19, 20장 이하에 보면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진짜 먹을 것이 없어서 궁중 안에서도 징계가 와서 어떻게 됩니까? 가뭄뿐만 아니라 포위를 당해서 자식이 자식을, 누구의 자식을 먼저 먹는가? 이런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그것 때문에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보면 그 왕들 때도 보면 그런 이야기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런 것들 보면 하나님이요, 왜 이런 일들을 하냐면 하나님은 절대 강제로 일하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해도 들어먹질 않으면 어떻게 되냐? 손을 떼시고 떠나시겠다라는 얘기를 종종 하십니다. 그래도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흉년이 온다는 건 버린 게 아닙니다. 그래도 기회를 주시고 아직까지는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말도 통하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때는 진짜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삶 가운데 남편 때문에, 부인 때문에, 가족 때문에, 혹은 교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어려움이 올 때는요, 이렇게 미련하게 그걸 놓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아, 왜 이런 것들이 나에게 오셨는가를 뒤돌아보고 이 모습에 있어서 회개하고 돌아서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돌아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끝장을 내십니다. 더 이상 회개하지 않으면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3장의 내용들은 또 그런 내용들을 갖고 있고요. 4장에는요, 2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의 그날은 앞에 말을 받는 그날이 아니라 하욤이라는 히브리어는 특정한 날, 어떤 그날에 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그날은 어떤 날이냐? 분명히 그날에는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지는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날. 그런데 회복되어지는 날 보면 회복된다는 얘기는 그 전에 치셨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3절에 어떻게 되느냐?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었다. 이건 가로 열고 성도입니다. 성도라는 이름이 여러분 교회 오면 그냥 성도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에 남은 자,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자, 이런 걸 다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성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4장 2절 3절 이하에 보면 이제 장차 징계를 받고 회복될 어떤 그날이 있을 텐데 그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남아있고 그 예루살렘 안에 생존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뭡니까? 여러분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 그런 사람들 성도라고 부르는데 다수일까요? 소수일까요? 남은 자나 이런 자들은 소수일 겁니다. 그래서 성경 지금 4장도 얘기하지만 이 이야기는 뭘 얘기하냐면 쭉정이와 알곡을 구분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쭉정이와 알곡을 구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 키를 많이 흔들수록 알곡은 안쪽으로 오고 쭉정이는 바깥으로 날아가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혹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많이 흔들린다. 그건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쭉정이와 알곡을 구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변에 어려움이 오고 힘듦이 올 때 입술로 자꾸만 범죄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꾸만 알곡을 구하고 있는데 우리가 입술로서 마음을 빼앗기고 입술을 빼앗기고 행동을 빼앗기면 진짜 알곡으로 가는 길이 험난해지게 됩니다. 오늘 여기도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큰 회오리 바람이 올 때 항상 보면 쭉정이는 어떻게 됩니까? 바람이 불면 날아가죠. 그래서 딱 보면 알아요. 교회에서 이런저런 코로나가 오면 사람들이 교회를 안 나온다고요? 솔직한 얘기 할까요? 신앙이 없으면 안 나오는 거예요. 신앙이 있으면 어떻게든 그 신앙을 지킵니다. 그게 영상이 되든 어떤 스스로의 예배가 되든 자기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 없으면요, 흔들지 않아도 떨어져 나가고요. 흔들면 더 잘 떨어져 나가게 되는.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올 때 쉽게 포기하거나 자꾸만 범죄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지금도 구분해 주시는 것, 그런 이야기가 4장이고요. 이제 5장에는요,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포도원의 노래다. 그러니까 노래의 형식을 띠고 있지만 이게 풍자의 노래, 다시 말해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려고 풍자하는 노래를 보여주는데요. 1절에 보면 오늘 이사야 5장 얘기는요, 그 시편 80편 8절 이하의 내용, 포도원의 노래가 또 거기도 나옵니다. 한번 그것과 한번 비교해 보셔도 되고요. 거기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이 심히 기름진 산은 어디를 지금 풍자한 거냐면 예루살렘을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을 얘기하는데 이전에 그 예루살렘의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최고의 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때 보면 예수님이 비유 중에 하나가 씨앗 비유가 아니라 밭에 대한 비유를 하죠. 돌짝밭이 있고 길가에 뿌려진 밭이 있고 가시덤불이 있고 마지막 무슨 밭이 있습니까? 옥토밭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라는데 여러분, 밭이 처음부터 다 옥토겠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이 원래 들어가기 전에는 그 전에 하나님께서 극상품을 심기 위해서 뭐를 했냐면 2절 처음에 얘기하죠. 그 땅에 돌을 뭐 했다고 나옵니까? 제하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예루살렘 안에 있던 죄를 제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모세에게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전쟁을 하라고 했습니까? 같이 동거하고 동화하라고 그랬습니까? 아니죠. 그들이 다 내어쫓고 진멸하라는 진멸 전쟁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잔인하지? 아니요. 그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어요. 왜? 어차피 그 땅이 범죄할 줄 알았단 말이에요. 범죄가 만연하니 하나님이 심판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 7족을 내쫓습니다. 그런데 이 내쫓는 행위가 뭐냐? 오늘 2절에 똑같은 거예요. 예루살렘에 범죄했던 그 잘못된 돌들을 제한다는 것은 그곳에 있는 뭐를 제하는 거겠습니까? 죄를 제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제해놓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옥토밭에다가 이제 뭘 심었던 거예요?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거기에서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극상품 포도가 나와야 되는데 뒤에 보니 뭐가 나왔다고 나왔습니까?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 히브리어로 빼오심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머루입니다. 머루. 근데 우리나라에도 머루가 두 가지가 있죠. 먹는 머루와 하나는 개머루라는 게 있어요. 그게 못 먹어요. 떫어서 먹지를 못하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빼오심도요, 독소가 있는 이 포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농부가 진짜 극상품 묘목을 심어놨더니 이게 뭐가 된 거예요 지금? 이게 들포도가 되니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죄를 제하라고 그랬더니 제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랬더니 7절 어떤 마음이었냐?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무슨 얘기냐면 비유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굳이 뭐 포도원은 무조건 뭐 이스라엘이다 하지 않고요. 비유가 나오면 이렇게 꼭 답을 얘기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 다시 말해서 돌을 제하고 그 땅에서 정의가 있기를 바랬더니 도리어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들포도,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그들에게 울부짖음만 나오는 땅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랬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므낫세에 대한 전승을 보면요, 므낫세가 얼마나 55년간 피를 많이 흘렸는지, 그때 누가 죽어요? 우리가 아는 이사야 선지자마저도 톱에 켜서 죽게 되는.
이게 포악인 거죠. 권력자들의 포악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얘기합니다. 얼마나 못됐길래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냐? 8장에 보면요. 8절 이하에 보면 가진 자들의 횡포가 나옵니다. 먼저 볼까요? 가옥에 가옥을 이었다. 딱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집도 있는데 그 옆에다 또 집을 지어요. 그게 뭡니까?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다 뭐가 있다는 거예요? 화 있다는 거예요. 세상 우리나라만큼 집 가지려고 이렇게 신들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집 살려고 얼마나 신들리고 나라는 떠들고 아주 뉴스는 떠들어대고 집 안 사면 우리는 인생이 실패한 자들이 돼버리는. 그러니까 모든 인생이 잘 보십시오. 결혼해서 직장 다녀서 여러분 목적이 뭡니까? 애를 낳는 건 목적이 아니에요. 결론은 뭘 사야 우리 인생이 성공한 인생 같아요. 그죠? 집을 사야 되죠. 여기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가진 자들의 횡포 중에 온종일 집에 집만 짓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어디 가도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집 짓는 나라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목적이요, 집을 얘기하지만 이건 뭘 얘기합니까? 물질에 치우쳐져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잘못되게 돌아가 있는지 그런 자들 아까 얘기했지만 극상품을 심었더니 지금 뭐가 나오느냐? 들포도요, 포악이 쳐 나오는 거죠. 11절 보십시오. 이런 인간들이 하는 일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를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지언정. 이 고관대작들이 하는 행동들이죠. 왜? 할 게 없으니 술 먹는 거죠. 이 사람들 보면 이런 고관대작들이 하죠. 또 18절에 보십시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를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 이게 뭐냐면 악인인데 정말 애씁니다. 애써. 우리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 악인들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악인들이 악한 데는 지혜로워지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TV 프로 보십시오. 뭐 드라마 보면 악한 여자들은요 밤잠을 못 잡니다. 악한 악인들은요 잠을 못 자요. 왜? 어떻게 하면 더 나쁜 짓을 지을까? 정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말이 틀리지 않는 게 악인들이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16장 19절에 뭐라고 그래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라고 하는데 거꾸로 갑니다. 악한 데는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도 악한 나쁜 짓 할 때 보십시오. 가르쳐주지도 않아도 합니다. 성경 말씀은 가르쳐줘도 안 하는데 악한 일들은요 가르쳐줘도 안 가르쳐줘도 그렇게 열심히 잘할 수가 없어요. 바로 그래서 이 죄짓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은 화 있을진저. 20절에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다 뭐가 있다? 화. 유전무죄 무전유죄죠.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는 자들은 화. 왜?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 이런 자들은 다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에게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여러분, 세례 요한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 미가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 아모스도 동일한 얘기하죠. 이 리더들, 가진 자들의 횡포에 대한, 예수님도 그러죠. 오죽했으면 예수님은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만큼 어렵다. 가진 자들의 횡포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악한 정치가 나타나는 거, 왜? 상 받을 자가 벌 받고 벌 받을 자가 상 받는 이런 시대. 요즘 얼마나 공의와 정의가 없습니까? 못된 놈이 더 잘 살아요. 진짜 얼마나 이 마음에 괴로운지 몰라요. 너무 잘 살아요. 하지만 그런 모습에 우리가 부러워할 게 있다 없다? 없다. 악인들은 지금 천길 낭떠러지 앞에 진짜 바나나 밟으면 넘어질 만큼 그들은 이제 금방 끝날 인생인데, 그런데도 눈에 보이는 걸 쫓는 거예요. 제가 좀 전에 얘기했죠. 기도는 뭘 보는 거라고요? 기도는 내 아픔이 낫는 치유를 위한 기도가 아니고요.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게 목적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기도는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천국의 길을 가는 훈련을 하는 게 기도입니다. 자꾸만 우리가 세상의 종교와 전혀 다르지 않게 뭘 달라, 고쳐달라, 응답하라, 뭘 주어라, 한없이 언제까지 뭘 달라는 기도만 하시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걸 주었는지 먼저 기도하시고, 그러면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나가야 되는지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이고, 그러면 이것들이 다 해결되었을 땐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언제까지 내 문제, 언제까지 내 것. 지금 왜냐하면 아까 얘기하죠. 어떤 사람이 화 있다라고 합니까? 스스로 지혜롭고 스스로 명철하고 맨날 자기 방법 자기 것만 찾는 사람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25절에 그런 인간들을 어떻게 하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다. 손이 펼쳐졌다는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손을 들어서 그들을 치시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자들? 지금 여러분 8절, 11절, 18절, 20에서 23절까지의 이런 화 있는 자들의 행태를 갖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뻗었으면 그들에게 심판하셨는데 손을 걷지 아니하시겠다. 여러분 어떻게 나오냐? 9장 12절, 9장 17절, 9장 21절, 10장 4절까지 5장에서 10장까지 보면 5번이나 하나님께서 손을 거두지 않고 이 뻗친 손을 치우지 아니하시겠다라고 계속 반복하십니다. 곧 여러분 보시다. 이사야서가 지금 밝은 미래를 얘기합니까? 아니요. 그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칠흑 같은 미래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칠흑 같은 미래의 원인 누구냐? 이 지도층 리더들의 이런 죄악들. 그러니 어떤 일, 하나님의 손이 뻗쳐서 들어오지 않으니 앗수르의 심판이 빨리 올 것이고 바벨론의 심판이 빨리 올 것이고 그걸로 끝납니까? 메대 페르시아가 달려올 것이고 이스라엘은요 돌아서지 않으니 헬라 그리스가 쫓아올 것이고 더 나아가 로마까지 와서 한 번 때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돌아설 때까지 때리는 거예요. 오늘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잘못 가운데 이런 것들 돌아서지 않으면, 그러니 우리에게 있는 모든 환난은요 목적이 정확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 몸이 아픈 거, 문제가 있는 거, 자꾸만 집의 문제, 육신의 문제, 이거에 매이지 마십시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안 망하고의 문제입니까? 아니죠. 이 예언자를 보냈던 이유의 첫 번째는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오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시고 그분이 여러분을 인도하실 때 지금 여러분의 항상 얘기하죠. 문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 내 안에 누가 있느냐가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이 죄와 함께 있으면 지옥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천국입니다. 너무 단순한 논리지만 그 단순한 논리 가운데 우리를 유혹하는 물질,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명예들, 권세들, 우리의 쾌락들. 그러나 그것을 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눈먼 자들이 되고 귀머거리가 되고 장님이 된다는 거. 여러분, 이런 장애를 갖는 신앙인들이 아니라 오늘 이 새벽 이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 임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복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치시는 그런 일들 가운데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육신의 고통이 있습니까? 혹은 가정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혹은 우리가 사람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러나 그런 것들을 보는 자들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내 마음에 주님이 나와 동행하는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 우리 육신이 아프고 문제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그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케 하시고 결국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회복이 우리 가정에게, 이런 회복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믿음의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